키린토의 마법사들아, 나는 리치왕의 첫 번째 죽음의 기사 아서스다. 어서 관문을 열고 스컬지의 힘 앞에 굴복하라.
환영한다, 아서스 왕자. 아버님께서는 안녕하신가?
안토니다스, 그렇게 고깝게 굴 필요는 없지 않나?
네가 올 줄 알고 기다리고 있었다, 아서스. 우리가 도시 주위에 세운 오라는 통과하려 하는 언데드를 모두 파괴해버릴 것이다.
너희 미천한 마법으로 날 막을 순 없다, 안토니다스.
어서 물러나라. 그러지 않으면 전력을 다해 너희를 공격할 것이다. 선택해라, 죽음의 기사.
대마법사 세 명이 이 오라를 유지하고 있는 것이 느껴집니다. 그들을 제거하면 오라 또한 사라질 겁니다.
말 조심해라.
주인님을 섬깁니다.
기다리는 건 지쳤다.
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. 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.
연구 완료.
무엇을 해야 하나?
마음에 걸리는 거라도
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
기다리고 있습니다.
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 이번엔 또 뭐지? 말 조심해라. 괜찮겠군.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
내 힘은 네 것이다.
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아, 드디어. 이번엔 또 뭐지? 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
날 불렀느냐?
말 조심해라. 이번엔 또 뭐지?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
업그레이드 완료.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.
말 조심해라.
소환이 끝났습니다.
연구 완료.
이번엔 또 뭐지? 때가 왔군. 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
서리하니 굶주렸다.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 서리하니 굶주렸다.
내 목숨을 내
금이 더 필요합니다.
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
주인께.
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이번엔 또 뭐지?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말 조심해라.
연구 완료.
이번엔 또 뭐지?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
내 힘은 네 것이다.
괜찮겠군.
날 불렀느냐? 대마법사를 처치했습니다. 첫 번째 오라가 사라집니다.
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
연구 완료.
우린 복종한다.
말 조심해라.
날 내버려 두지 않으면 멍청한 양으로 만들어 버리겠소.
전투 태세로!
이번엔 또 뭐지? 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아, 드디어. 말 조심해라.
우린 복종한다.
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 이번엔 또 뭐지?
마음에 걸리는 거라도
이번엔 또 뭐지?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
예상에서 벗어나질 않는군.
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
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, 주인님?
말 조심해라. 때가 왔군. 이번엔 또 뭐지? 말 조심해라. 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
날 불렀느냐?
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
예상에서 벗어나질 않는군.
말 조심해라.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
우린 복종한다.
괜찮겠군. 이번엔 또 뭐지?
마음에 걸리는 거라도
소환이 끝났습니다.
이번엔 또 뭐지? 서리하니 굶주렸다. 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
내 힘은 네 것이다.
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 말 조심해라. 아, 드디어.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 이번엔 또 뭐지?
금이 더 필요합니다.
말 조심해라. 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말 조심해라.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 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
마음에 걸리는 거라도
이번엔 또 뭐지? 때가 왔군.
내 힘은 이것이다.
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
날 불렀는 마법사들은 저 금고 안에 다양한 마법 물품을 보관하고 있습니다. 금고를 파괴하여 적의 무기를 활용하십시오.
이번엔 또 뭐지? 말 조심해라. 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
예상에서 벗어나질 않는군.
서리하니 굶주렸다.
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물론
연구 완료.
말 조심해라.
운명적인 선택이군.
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이번엔 또 뭐지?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? 네, 주인님.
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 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말 조심해라. 이번엔 또 뭐지? 때가 왔군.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 아, 드디어. 이번엔 또 뭐지? 말 조심해라. 괜찮겠군. 괜찮겠군.
날 불렀느냐?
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
내 힘은 이것이다.
말 조심해라. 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서리하니 굶주렸다. 이번엔 또 뭐지?
기다리는 건 지쳤다.
말 조심해라. 이번엔 또 뭐지?
소환이 끝났습니다.
천천히 둘러보라고.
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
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물론
뭘 도와드릴까? 안녕하셔.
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
예상에서 벗어나질 않는군.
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
날 불렀느냐?
이번엔 또 뭐지?
내 힘은 이것이다.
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
두 번째 대마법사를 쓰러뜨렸습니다. 이제 오라는 단 하나 남았습니다.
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 아, 드디어. 말 조심해라. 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이번엔 또 뭐지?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
내 힘은 네 것이다.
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말 조심해라.
업그레이드 완료.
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 서리하니 굶주렸다.
날 불렀느냐? 운명적인 선택이군.
말 조심해라. 이번엔 또 뭐지? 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 때가 왔군. 괜찮겠군. 이번엔 또 뭐지? 아, 드디어. 말 조심해라. 서리하니 굶주렸다. 말 조심해라. 이번엔 또 뭐지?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
연구 완료.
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괜찮겠군.
마음에 걸리는 거라도
이번엔 또 뭐지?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리치 왕을 위하여.
예상에서 벗어나질 않는군.
말 조심해라. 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
무엇을 해야 하나?
말 조심해라. 때가 왔군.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 이번엔 또 뭐지? 아, 드디어. 이번엔 또 뭐지? 괜찮겠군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말 조심해라.
예상에서 벗어나질 않는군.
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 말 조심해라. 이번엔 또 뭐지? 때가 왔군.
날 불렀느냐?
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
내 힘은 네 것이다.
연구 완료.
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
마음에 걸리는 거라도
아, 드디어.
부르셨습니까?
서리하니 굶주렸다.
마음에 걸리는 거라도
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말 조심해라.
날 불렀느냐?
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 이번엔 또 뭐지? 말 조심해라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이번엔 또 뭐지? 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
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
내 힘은 이것이다.
이번엔 또 뭐지? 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 말 조심해라. 말 조심해라. 이번엔 또 뭐지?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
연구 완료.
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말 조심해라. 이번엔 또 뭐지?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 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말 조심해라.
예상에서 벗어나질 않는군. 그래, 알겠다.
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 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이번엔 또 뭐지? 아, 드디어.
예상에서 벗어나질 않는군.
이번엔 또 뭐지? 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
내 힘은 이것이다.
말 조심해라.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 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말 조심해라. 괜찮겠군. 이번엔 또 뭐지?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 이번엔 또 뭐지?
널 바라보기만 해도 가슴이 아프구나, 아서스.
내 기꺼이 니놈의 고통을 없애주지 늙은이. 그런 마법으로는 날 막을 수 없다고 하지 않았나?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 말 조심해라. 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말 조심해라.
날 불렀느냐?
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 이번엔 또 뭐지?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 때가 왔군. 말 조심해라. 마법사는 이제 네 것이다, 리치. 마법사들이 힘을 모아 반격하기 전에 어서 빠져나가자.
그러지요. 황혼역이 되면 아키몬드님을 소환하겠습니다.